토토 올라가자. 좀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어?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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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귀여워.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laughs> 귀여워. 귀여워.
어.
풀어주세요. 막 다니게. 누구한테 가나 보자.
어.
응. 아이고 아이고 귀여워. 어이 절로 가냐. 아, 뭐 무슨 자랑이야 이게. 무슨 자랑이야. 이름이 뭐예요 얘?
토토요.
토토. 아이고 귀여워라. 예뻐.
누가 자랑하는 거야?
저희 토토가요.
토토가 자랑해.
저희 토토가요.
토토가 자랑해.
어, 앉아봐 일단.
무슨 자랑할까?
네. 토토.
아이고 귀여워. 엄마한테 가. 아이고 귀여워라.
남자 여자?
여자예요.
여자고. 근데 얘가 뭘 자랑할 게 있어서 왔지?
아, 얘가 자랑할 게 많은데요.
어.
그중에 제일 잘하는 게 야바위를 잘하거든요.
응.
야바위를 잘하거든요.
야바위?
네.
어, 야바위 잘한다는 게 뭐지?
야바위가 뭐야? 뭘 찾아내는 거야?
야바위요. 야바위.
어.
그러니까 사람처럼 어디 있는지 찾는 거예요.
아 진짜로?
네.
어.
대박이네.
<laughs>
어떻게 찾아? 한번 줘봐. 어떻게 하면 되니까는.
토토 야바위 하자. 토토 야바위 하자.
어, 앉았어.
토토 야바위. 하이파이브. 옳지?
어, 귀여워. 진짜 찾을까?
안 보여.
아니, 찾네. 신기하다, 이거. 원래 이제 주사위에다 고기 냄새 묻히고 그랬다고 하더라도, 어?
응?
어? 어, 진짜 빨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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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야, 잘했는데? 아, 귀여워. 아, 한번 더 해주세요. 어, 되게 빨리 움직이는데?
네. 토토 하이파이브. 옳지?
그 많은 개인기 중에 왜 야바위를 가르쳤을까, 애한테?
<laughs> 토토 여기.
저것만 봐요. 봐봐, 제 시선. 저것만 봐요. 저것만.
토토 여기.
저것만 봐요. 봐봐, 제 시선. 저것만 봐요. 저것만. 어? 저거, 저 끝에 거 보잖아. 저. 어, 형, 저 끝에 거 보잖아. 저. 어, 형, 봐. 어? 봐. 어? 어? <laughs> 제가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누가 하면 돼요, 야바위를?
야바인 얘가 섞는 건 제가.
이 섞는 거 말이야. 에, 엄마가 섞으면 안 되지. 토토, 야바우, 야바우, 여기. 토토 여기 있어. 여기 봐봐. 이거 놓쳤다. 얘 놓쳤어요, 이번에. 놓쳤어, 놓쳤어.
네, 안 놓쳤어. 안 놓쳤어. 찾았어. 네.
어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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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laughs> 토토 잘했어.
찾았어.
<laughs> 토토 잘했다.
아니,
아, 잘했다. 야, 얘 신기야. 얘 좀 데리고 다녀도 되겠는데? 중국이나 이런 데 있잖아. 얘가 뒤에서 이봐, 이봐. 이봐, 이봐.
얘가 이걸 언제부터 한 거야, 근데?
아, 얘가 어렸을 때
어머.
어, 어,
TV를 봤는데 사람들이 TV를 저렇게 너무 오래 보면 천재견이라고 하는 거예요.
어, 어, 어,
꼬꼬마 동산의 텔레토비 친구들 안녕. 안녕.
그래가지고 그때 수의사분이 예전에 말씀하신 게 사람으로 태어났으면 서울대 갔을 거라고.
어, 어,
<laughs> 이제 해외 뉴스에 야바위 하는 고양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왠지 토토도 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해봤는데
어, 어.
되게 헷갈리겠어요, 이번에. 되게 헷갈리겠어요. 봐봐. 토토 어디 있어?
왜?
못 찾았어. 되게 헷갈리게 했거든. 봐보세요.
또 야바위.
토토 어디 있어? <laughs> 잘했다.
방송 확정.
방송확정. 야.
다른 것도 얘가 똑똑하고,
네, 다른 것도 잘해요.
아, 뭐, 어, 어, 어,
얘가 사람 행동하는 거 이렇게 따라하는 미러링이 되거든요.
야, 너무 신기하다. 얘 귀여워. 너무 예뻐.
토토, 이거 해봐. 이거 해봐. 옳지. 토토, 이거 해봐. 이거. 옳지. 옳지. 토토, 그럼 이거 해볼까? 토토야, 이거 해봐. 이거 해봐. 이거.
오.
알지.
엄마가 엎드리고 이렇게 해보세요. 이거 해봐.
그리고 마지막으로 따라하는 게 토토, 토토 이리 와봐.
<laughs> 마지막. 식구야, 식구. 진짜.
토토, 이리 와. 토토, 엄마 따라해봐.
토토 해봐. 알지?
<laughs>
냉냉냉 해봐. 냉냉냉.
이게 사실은 교육하다 보면 엄마가 힘들거든요, 사실은.
토토.
교육하다 보면 엄마가 힘들거든요, 사실은.
토토. 냉냉냉. 토토. 냉냉냉. <laughs> 안 쳐다. 냉냉냉.
냉냉냉.
<laughs>
됐어. 그 정도만 해도 잘했어요.
안 줘서 그래 지금 뭐 안 줘가지고.
잘해서 그래요. 와, 새로운 기술 나오면
토토, 토토 일로 와봐. 토토, 토토 일로 와봐.
말만 하면 대박인데, 말만 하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이고, 일로 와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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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크네. 무겁네.
애교도 많네.
아이고, 이뻐라.
예.
아이고, 이뻐.
애교도 많아.
뽀뽀. 뽀뽀. 뽀뽀 싫어?
얘도 여자니까 거부하네요.
헤헤헤.
토토. 와, 대박인데, 그러면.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물라 그래, 물라 그래.
좋아. 그냥 물어도 돼.
토토 물어. 물어.
물어도 돼.
토토 물어.
물어도 돼. 아이, 이쁘네.
토토 잘했어. 너 그거 배운 기술 나쁜 데 쓰면 안 돼.
그래, 토토.
알았지?
그래.
토토 건강해야 돼. 알았지?
아, 토토.
자랑 성공!